이 췌장암이라는 단어 듣기만 해도 숨이 좀 턱 막히는 그런 무게감이 있잖아요. 췌장암 하면 오 년 생존율도 낮고 치사율이 높아서 되게 무서운 암이다 이렇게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췌장암의 고위험군을 정리해 드릴게요. 일단 췌장암에 가족력이 있는 분, 만성 췌장염을 앓았던 분, 내가 나이가 육십 세 이상인데 흡연을 하고 자주 속이 불편하다든지 갑작스럽게 살이 빠지고 최근에 갑자기 당뇨가 악화가 됐거나 없던 당뇨가 새로 생겼다, 요런 분이라면 반드시 아, 이거는 위험군에 속하니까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 채널 H에서는 췌장암을 조기에 발견하는 신호, 또 평소에 먹으면 좀 췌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음식 많이 소개해 드려왔죠. 그런데 통계를 보니까 조기 진단을 통해서 치료받은 이 췌장암 환자의 완치율이 거의 사십사 퍼센트까지 높아진다는 그런 통계를 보고, 아, 그래, 뭐든지 조기 발견이 중요하구나. 특히 췌장암은 일 기, 이 기 동안은 무증상, 증상이 없다라고 하던데 어떻게 조기 발견을 하냐? 췌장암의 조기 신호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첫째, 없던 당뇨가 발생하고 당뇨가 있어서 조절됐는데 이유 없이 혈당은 잘 조절이 안 될 때. 그 다음에 색깔이 옅고 기름기가 뜨는 대변을 본다든지 소변은 색깔이 진해지는 그런 변화가 있다든지. 세 번째, 체중의 급격한 변화. 이 췌장암 환자는 췌장암 진단받기 한 일, 이 년 전부터 체중이 줄어들기 시작하고 이, 삼 년 전부터는 혈당이 오르기 시작합니다. 요럴 때는 검사가 필요하겠죠. 오늘은 이 식이요법 측면에서 췌장에 좋은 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췌장에 염증을 만들지 않으려면 먹는 음식이 굉장히 중요해요. 첫 번째, 쑥갓, 메추리알, 들깻잎, 총각김치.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엽산이에요. 아, 그러면 엽산 영양제로 먹으면 되겠네? No. 반드시 뭘로? 음식으로 섭취할 때 의미가 있습니다. 이 엽산하게 되면 췌장암을 예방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영양소입니다. 저의 얘기가 아니고 연구가 발표된 바가 있어요. 췌장암 발병률의 무려 칠십오 퍼센트에서 팔십일 퍼센트 정도나 떨어뜨릴 수 있는 영양소가 엽산이다. 그런데 이 엽산을 영양제로? No. 영양제로 먹는 건 소용이 없고 음식으로 엽산을 섭취할 때 의미가 있다는 것이 결론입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팀이 대규모 연구 데이터를 분석한 연구 결과에서도 비타민 비 식스, 십이 그리고 엽산을 많이 먹으면 췌장암 위험이 팔십일 퍼센트까지 떨어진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단, 단서가 있죠. 음식을 통한 엽산 섭취라는 겁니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미국의 식이지침도 이 엽산은 보충제보다는 음식으로, 식품으로 섭취하도록 권장을 하는데, 엽산 보충제를 부적절하게 장기적으로 많이 먹잖아요. 그럼 신경계 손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물론 뭐 엽산 먹는다고 췌장암이 안 걸려? 그런 의미는 아니지만, 아, 적어도 이 엽산이 췌장암의 발병 위험을 낮추는 기능에 대한 연구로서의 의미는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는 이겁니다. 그러니까 지아이 지수가 낮은 거, 그러니까 복합 탄수화물 위주로 식사를 하는 거, 빵, 떡면 말고, 그 다음에 좋은 단백질과 건강한 기름 먹는 거. 단백질은 인슐린 분비를 완만하게 유도해요. 그러니까 아침에 단백질 위주의 식사를 하게 되면 하루 종일 혈당이 더 안정된다는 그런 연구도 있습니다. 건강한 기름, 네, 대표적으로 들기름, 아보카도유, 올리브유. 이 중에서도 오메가쓰리가 가장 많은 기름은 봤더니 들기름. 환자분들이 오셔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나는 밥 먹기 전에 삶은 달걀을 먼저 먹은 뒤에 밥을 먹었는데 혈당이 확실히 덜 오르더라. 또 어떤 분은 나는 고지혈증 때문에 공복마다 매일 아침에 들기름 두 숟갈씩 먹었는데 근데 혈당이 안정되더라. 왜? 어, 단순당만 바로 먹게 되면 혈당이 피크로 올라가는데 단백질 그리고 건강한 기름을 함께 먹게 되면 단백질과 지방도 흡수해야 되니까 서로 견제되면서 혈당이 천천히 흡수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음식의 공통점은 뭐다? 네, 혈당 스파이크. 이 혈당 스파이크, 식후에 급격하게 혈당 상승하는 거는 췌장암의 위험을 열 배 이상 올립니다. 혈당 스파이크, 췌장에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 게 바로 이거예요. 그러니까 혈당이라는 게 서서히 올랐다가 서서히 떨어져야 되는데 우리 현대인들의 식습관을 보면 어때요? 췌장이 혹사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과식하죠. 인스턴트, 가공식품, 단순당 이런 것들 많이 먹잖아요. 그러면 혈당 증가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걸 잡으려고 우리 췌장에서는 인슐린이 나와야 되는데 췌장에서 인슐린이 천천히 나오지 않고 췌장에서 인슐린의 과잉 분비가 되기 시작하게 되면 어때요? 혈당이 쭉 올랐다가 훅 떨어뜨려져요. 혈당 변동폭이 커지게 되고 이 췌장에서는 인슐린이 갑자기 나와야 되니까 이 췌장 입장에서는 굉장히 괴롭거든요. 아, 혈당이 갑자기 올라가게 되면 췌장이, 췌장이 괴로워하고 결국은 췌장의 베타세포, 그러니까 우리 몸에 인슐린을 분비하는 곳이잖아. 이 베타세포가 죽어버려요. 이게 진행이 되면 췌장암 같은 더 큰 병으로 발전이 되는 겁니다. 높은 혈당은 암세포를 자라게 하는데 이 중에서도 특히 췌장암의 발생 위험을 높입니다. 근데 내 혈관이 만성적인 고혈당 상태가 오래 지속되잖아요. 그럼 이 췌장암뿐만 아니라 유방암, 자궁암, 전립선암의 위험이 커질 수 있어요. 아, 한마디로 내 몸은 어떻게? 암세포를 잘 만드는 환경, 그러니까 혹 잘 생기는 환경이 돼버리는구나. 그래서 혈당, 혈당 하는 겁니다. 식습관이 중요해요. 나는 혹이 잘 생기는 체질이다. 유방에도 자궁에도 갑상선, 뇌하수체, 췌장에도 혹이 있다. 식습관부터 고쳐나가셔야 됩니다. 이공삼공 젊은 자궁질환 환자 폭증하고 있습니다. 자궁근종, 내막증, 선근증, 다낭성 난소증후군. 어머, 뭐 혈당하고 자궁도 관련이 있다?
네, 당연합니다. 에스트로겐 대사가 변형이 돼서 생기는 질환이 많습니다. 췌장암의 절반은 당뇨병 진단 일 년 이내에 발생해요. 아, 그러니까 당뇨병이 있으면 췌장암 위험이 약 두 배가 증가하는구나. 또 반대로 췌장암이다? 당뇨의 위험인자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췌장암이 새로운 당뇨병을 유발할 수 있다는 그런 의미잖아요. 췌장암을 진단받아서 그럼 그 당시에 이미 당뇨가 있는 분들이 전체 환자의 한 오십 퍼센트, 그러니까 절반입니다. 어머, 그렇다고 해서 그럼 내가 최근에 당뇨 진단받았어. 그럼 이 당뇨 진단받은 모든 사람이 내가 당뇨면 췌장암도 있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을 하실 텐데 그건 아니에요. 좀 과한 걱정입니다. 그럼 어떤 사람이 조심해야 되는데, 없던 당뇨가 갑자기 생겼어. 나 당뇨가 있어서 혈당 조절 잘 됐는데 이유 없이 갑작스럽게 혈당 조절이 잘 안 돼. 이런 상태다. 그럼 매우 의심하셔야 됩니다. 이런 분들이 어, 내가 식이요법을 잘 못해서 그런가 봐, 혹은 어, 내가 나이 들어서 조절이 잘 안 되는가 보다 하지 마시고, 내가 갑자기 체중이 빠지고 특히 고령인 경우다 그러면 췌장 질환을 의심해 보시고 반드시 병원 가셔서 검사 받아보십시오. 실제로 이 췌장암 환자의 오십 퍼센트가 당뇨를 앓고 있고, 당뇨인은 일반인보다 약 두 배 정도 이 췌장암의 발생률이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또 이 췌장암을 제거하면 당뇨가 개선되기도 합니다. 아, 이렇게 췌장암하고 당뇨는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구나. 맞습니다. 그래서 요즘 뭐 저당 열풍이죠. 당뇨인도 뭐 다이어트 하시는 분도, 난 당뇨는 아닌데 좀 건강 생각 좀 하는 사람이다 하시는 분들도 이제는 뭘 살 때 이렇게 성분표를 보고 당 함량이 어느 정도인지 체크하시는 분들이 많아졌어요. 얼마 전에 환자분이 오셨어요. 근데 이분이, 아니 식초가 당뇨에 좋다고 해서 나는 계속 식초요법을 했는데 오히려 혈당 조절이 잘 안 되고 더 올라간다. 식초가 당뇨에 도움이 된다고 한 거 이거 사실이냐. 제가 드시는 식초 한번 가져와 보시라고 했어요. 식초의 성분표를 보고 당 함량이 몇 프로인지 체크하라고 알려드렸습니다. 그분이 드신 이 식초 성분표의 당 함량이 무려 이렇게나 많이. 그분이, 아, 제가 그걸 놓쳤군요. 그걸 몰랐습니다. 네, 식초는 죄가 없습니다. 식초에 첨가된 당분이 문제였던 겁니다. 식초요법의 가장 큰 효능 중에 첫 번째가 바로 당뇨. 혈당에 도움이 된다는 사실은 이미 여러 뭐 신뢰할 만한 논문으로 확인시켜 드린 바가 있습니다. 실천하시되 당 함량 체크가 중요하다는 거, 저당 식초인지 확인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 양배추와 브로콜리입니다. 양배추와 브로콜리는 항암식품으로 유명하죠. 뭐 설포라판, 인돌 이런 다양한 성분이 암세포의 활성을 억제하는 효과를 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양배추에 많은 루테올린, 플라보노이드도 췌장암 세포의 형성을 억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이 양배추를 먹는 제일 좋은 방법은 밥 먹기 삼십 분 전에 채 썬 양배추를 한 줌 정도 드시는 겁니다. 생으로 잘게 썰어서 먹는 게 효과는 제일 좋지만 나는 위장이 약한 체질이야 그러면 아주 살짝 데치거나 찐 형태로 드셔도 됩니다. 저는 그 양배추에 들기름 살짝 뿌려가지고 그냥 먹는데 맛도 좋습니다. 브로콜리, 양배추 모두 십자화과 채소잖아요. 이 십자화과 채소는 췌장암뿐만 아니라 여러 암의 위험을 낮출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다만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절대로 전자레인지에 넣고 돌리거나 물에 삶아가지고 익히지 마시고 채반에 올려서 증기로 찌는 조리법이 좋다는 설명 드렸습니다. 브로콜리 효능 백 퍼센트 뽑아 먹는 방법 제가 예전 영상에서 자세히 알려드렸으니까 확인해 주세요. 오늘은 이 췌장암의 위험 낮추는 음식 알려드렸습니다. 췌장암 예방에 도움이 되는 음식의 공통점이 뭐다? 항염증, 항산화, 그러면서 이 혈당 스파이크를 안 올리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혈당, 혈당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당뇨, 지방간, 췌장의 문제 아니더라도 뱃살 빼려고 해도 혈당 다이어트. 이젠 칼로리가 아니다, 혈당이잖아요. 어, 나는 당뇨 아닌데 그래도 혈당 관리해야 돼? 네, 물론입니다. 특히 오공육공 사이에서 혈당, 혈당, 혈당 다이어트 열풍입니다. 저는 바람직한 현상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실제로 얼마 전에 이제 오십 대 환자분이 오셔서, 아니 굶어도 안 빠지던 내 중년 뱃살이 이 혈당 다이어트 하고 나서 쭉쭉 잘 빠진다. 어, 나는 당뇨인만 혈당 관리해야 되는 줄 알았어요. 근데 내가 혈당 다이어트하고 살이 빠지니까 컨디션이 제일 좋다. 병원 가서 검사했더니 고지혈증도 정상으로 내려왔다. 이 혈당이 이렇게 중요한 걸 몰랐다. 제가 그래서 이분 칭찬해 드렸습니다. 오공육공 때 폐경쯤 돼서 주변에 보니까 암 환자 너무 많다. 나 이제부터 조심해야지. 우리 늦을 수도 있습니다. 젊어서부터 내 몸에 있는 씨앗암이 활성화가 되지 않도록 혈관 신생 스위치가 안 켜지도록 노력이 필요하단 말입니다. 그 노력의 작은 시작은 뭐에서? 네, 식습관에서 비롯된다는 거 명심하시고 오늘도 해밀레 하세요.
코리안 테라피 김소형 해밀레 코리안 테라피 김소영.